한 소녀의 눈에 분실 가방이,
누구 거지?
아니
올려놔야겠다.
폭발물이 포착되죠. 그리고 전력 질주하기 시작하는 한 마트의 사장님.
위험합니다. 들어가십시오.
비켜.
위험합니다. 들어가십시오.
비켜.
위험합니다. 들어가십시오.
그녀의 정체는 특임대 조교 출신 예비역 남현이었죠.
교관님. 무슨 일이신데요?
그리고 소녀의 정체는 그녀의 딸이었습니다.
내 딸이야.
그렇게
엄마, 엄마.
엄마 믿지? 민서야, 엄마 봐봐. 시간 충분해.
딸아이와
민서야, 엄마가 할 수 있어.
자신의 목숨을 건
괜찮아?
폭탄 해제가 시작되죠. 다행히 1차 관문은 통과한 것 같은데 내부의 내용물은
페이크다 이 병신들아!
속임수였습니다.
다 끝났어. 다 끝났어. 민서 너무 잘했어.